스포츠팀인데요. 미국에 있으면서 미국에 있으면서 총 세 개의 스포츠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크로스컨트리, 두 번째는 농구, 세 번째는 테니스였습니다. 스포츠팀이 좋았던 이유는 많은 스포츠, 스포츠를 경험할 수 있었고 친구들과 같이 스포츠를 하면서 친해질 수 있었고 엄청 재밌었습니다. 제가 했던 스포츠 중에 가장 좋아, 재밌었던 스포츠는 크로스컨트리인데요. 왜냐하면 매일 친구들과 함께 삼, 사 마일씩 동네를 뛰는 게 재밌었습니다. 두 번째는 학교 생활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했던 과목은 피이, 컴퓨터, 그리고 밴드입니다. 제가 비- 밴드에서 했던 악기는 트럼펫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밴드 콘서트에서 찍었던 사진입니다. 세 번째로, 세 번째로는 뮤지컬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첫 번째로 한 뮤지컬은 학교에서 한 Once Upon a Mattress라는 뮤지컬이었습니다. 노란색 동그라미가 저입니다. 그때 큰 역할을 못 맡았지만 일 인 이 역을 해 재밌었습니다. 두 번째로 한 뮤지컬은 summer camp로 한 위니더푸 뮤지컬이었습니다. 주황색을 입은 사람이 저고요. 역할은 나레이, 나레이터였습니다. 그 다음은 친구들입니다. 이 사진은 가장 친한 친구가 하- 한국으로 떠나는 저를 위해 준비해준 선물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학교 마지막 날 저랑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sweet shop에 가서 찍은 사진이고요. 이, 이 세 번째 사진은 처음으로 미국 친구, 친구와 sleepover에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다섯 번째는 summer camp로 간 제이에이치, 제이에이치씨 Junior High Camp입니다. 처음으로 오박 육 일 동안 엄마 없이 지냈는데요. 가장 재밌었던 것은 shaving foam으로 친구들과 선생님과 놀고 물풍선으로 물놀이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가운데 두 사, 이거, 가운데 있는 사진과 가장 끝에 있는 사진은 그때 찍은 사진이고요. 그거 말고도 밤에 나가 누워서 worship을 하면서 별도 보고 각 교회에서 온 목사님들의 말씀도 듣고 영화도 보고 엄청 재밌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들과 여행입니다. 가장 재밌었던 여행은 옐로스톤, 옐로스톤이랑 엘에이에 갔던 것이었습니다. 옐로스톤에 가서 처음으로 야생곰도 보고 여우도 보고 재밌었습니다. 엘에이에서는 디즈니랜드랑 디즈니 어드벤처 파크에 간 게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뉴욕, 그랜드 캐년, 요세미티, 퀘벡 등 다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이번에 일 년 동안 미국에서 살면서 느낀 점은 미국에 오기 전에는 친구들과 떨어지는 게 싫어 미국에 오기 싫었는데 미국에, 미국에서 지내면서 친구들도 사귀고 여행도 많이 다니면서 미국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한국보다 미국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나 예쁘, 예쁜지 모르겠어요.